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차니의 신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공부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어, 오랜만에 맛있는 공부를, 어, 맛있는 공부 콘텐츠를 찍어서 저도 어, 오랜만에 해서 어, 더 재밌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오늘 일곱 번째 시간은 <clears throat> 어, 이제 오 학년 이 학기가 됐는데 오 학년 이 학기는 전체가 다 역사거든요. 그래서 한국사인데 한국사는 지금 역사 이야기에서도 많이 소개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빼고 이제, 어, 아직 일단 오 학년 일 학기 사회 시간을 계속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clears throat> 사회 이야기는 우리나라 기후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라는 제목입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까요? 자, 오늘 우리나라 기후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기후 하면은 날씨, 뭐 태풍, 자연재해 뭐 이런 단어들이 떠오를 텐데요. 일단은 기상의 기준을 말하자면은, 어, 오늘 날씨가 어떤가, 오늘, 어, 오늘 저 기상이 어떤가 이렇게 말할 때는 날씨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사계절과 같은 좀 더 긴 시간을 말할 때는 기후와, 야, 기후로 나타내는 게 보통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의, 오늘 기후는 어떤가 이런 거는 오, 오늘 기후는 어떤가 아니면, 어, 이번, 이번 달 날씨는 어떨까 이런 거는 조금 안 맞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나라 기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일단은 우리나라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나타나는, 어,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자, 봄에는요, 따뜻한 기온이고요. 눈, 비가 적어요. 대신 미세먼지가 많이 있고, 어, 미세먼지나 꽃가루 같은, 어, 좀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존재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여름에는 정말 기온이 높고요. 비가 많이 내리, 어, 내리고 특히 여름에는 유명한 기후가 있죠. 바로 장마입니다. 그리고 가을에는 시원한 기온이고 선선한 바람이 부는데 이때도 미세먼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월이 돼서 바람이 많이 불고 그래서, 어, 이제 가을이 됐다는 게 또 실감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겨울에는 정말 낮은 기온이고요. 눈이 많이 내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강수량을 알아볼 텐데요. 연평균이에요. 어, 강수량은 눈, 비나, 어, 눈, 비 같은 수가 물 숫자라서, 어, 눈, 비량을 말하는데 그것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해, 해드릴게요. 음, 연평균 강수량은 북쪽으로 갈수록 강수량이 내려가서 북한은 좀 가뭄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네요. 그리고 남쪽으로 갈수록 강수량이 많아져서 이제 최근에 남한, 어, 남한은 가뭄이 난 적이 많이 없죠. 그리고 연평균 우리나라 감, 강수량은, 어, 천삼백 밀리미터나 되는데 전 세계만 해도 연평균이 팔백 밀리미터밖에 안 된다고 해서, 어, 우리나라가, 어, 강수량이 많은 나라, 많은 나라라는 것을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름에는, 어, 정말 더워서 바람이 잘 통하는 모시옷을 입는데요. 그리고 겨울에는 솜을 넣은 누비옷을 입는 게 우리 민족의 전통 특징입니다. 그리고 남쪽 지방은 덥잖아요. 어, 북쪽은, 어, 남쪽 지방은 덥고 습하고 그렇기 때문에 음식이 잘 상해요. 그래서 소금이나 젓갈이 들어간 음식이 많이 발달해 있고, 북쪽 지방은 싱겁고 별로 짜지도 않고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들이 발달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기후의, 기후의 마지막, 어, 중요한 점은, 자, 일단 여름에, 여름에 우리 장마가 있잖아요. 장마 때 특히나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은 홍수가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자, 우리 장마 때도 지금 칠월에, 칠월, 팔월 장마 때도, 어, 많이 홍수가 나고 그래서 인명피해가 좀 심했었는데, 어, 그래서, 어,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은 집터가 주변보다 높다고 해요. 저희는 아직 이런 걸 본 적은 없지만 집터, 어, 사진은 봤는데 정말 집터가 보통 땅에 비해서 이렇게 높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 오늘 느낀 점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기후도 조사해보고 싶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제 이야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나라 큰, 우리나라의 기후, 이 큰 주제에서 일단 네 개로 나눠지죠. 바로 봄, 여름, 가을, 겨울입니다. 자, 봄에는 기온이 따뜻하고 눈, 비가 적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기온이 높고 비가 많아요. 어, 비가 많이 내리고, 그리고 가을에는 기온이 시원하고 그냥 딱 중간 기온이고 바람이 선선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기온이 매우 낮고 눈이 내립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기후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단위 말고도 북쪽과 남쪽의 기후로도 나타낼 수 있는데요. 북쪽은 강수량이 적고 싱거운 음식이 발달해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은 강수량이 많아서 습하다 보니 상하지 않기 위해 소금, 젓갈이 들어간 음식이 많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일곱 번째 맛있는 공부, 우리나라 기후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시간 함께 하셨는데요. 어, 다음 시간은 어, 여덟 번째 시간이죠. 맛있는 공부 여덟 번째 시간은 우리나라 자연재해의 종류. 자, 여기서 잠깐 예습을 하나 하시면 자연재해.
에는 태풍, 홍수, 산사태, 가뭄, 폭설, 지진 이렇게 다양한 자연재해가 있어서 내일 그 자연재해들을 여러분께 다음 시간에 소개를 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어, 맛있는 공부 오늘 일곱 번째 이야기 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니차니 많이 구독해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